이 공모 주제 자체가 제삼의 자연이라는 컨셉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제이의 자, 자연은 농업이고 뭐 그런 거고 인공적인 부분이 많이 섞였다 치면은 제일의 자연은 원생지고, 그래서 우리가 만든 제삼의 자연 정원은 얘가 원래 있었던 그 자연의 분위기나 그런 습성이나 서식처의 그런 특성을 가져야 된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정원을 이렇게 생각하게 됐고, 정원의 컨셉은 제삼의 플라타너스 숲이라는 컨셉이에요. 플라타너스가 이렇게 좀 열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밑에 하부는 그냥 마사, 일반 마사층으로 다밥되어 있는 그런 흙이었어요. 그런 공간에다가 우리가 어떤 디자인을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식 이름이 뭔지 아세요? 양버즘나무라는 식물인데 자생지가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 어디에서 자라냐면은 범람원, 그러니까 물이 좀 고이는 습지대에서 자라요. 밑에 풍부한 이런 초본층, 뭐 관목 비율도 많이 높지 않고 나무들도 이렇게 쓰러져 있고, 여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공간을 풀어보자. 초본 식생, 산림 식생의 구조를 딴 거고, 이렇게 쓰러진 나무를 형상하면서도 공간의 리듬감을 만들고, 그리고 좀 사람들이 휴게 공간으로서 지금 기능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겠고, 그러니까 얘가 사실은 되게 내습성도 강하고 되게 숲에서 다양한 초본들이랑 이렇게 함께 자라는 그런 식물인데, 우리나라에 와서 그냥 가로수로도 심기고 워낙 내건성도 좋고 튼튼하긴 하니까 그냥 건조한 데서도 이렇게 자라는 식물인데, 이렇게 큰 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 주변으로 주근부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뿌리 내려서 지지하고 얘의 어떻게 보면 생명의 직결적인 뿌리가 있는 부분, 얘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건드리면 안 좋은 그런 어느 정도의 영역이 있는데, 그게 우리는 이렇게 이제 사 미터 정도를 비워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정원을 만들매 있어서 얘를 존중하자, 기본적인 모든 생각은 얘를 존중하자, 얘에서부터 시작하자 해서 이 사 미터를 비워내고, 그럼 이제 남은 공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남은 공간은 하나의 일체화된 planter를 짜서 그 안에 다양한 식생들을 심자 하는 게 주 전략이었어요. 한눈에 봤을 때 되게 좀 무질서해 보이는데 그럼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희는 이 플라타너스의 숲이 약간 이런 거를 우리가 좀 전문 용어로 얘기하면 camouflage 패턴이라고 하는데, 드리프트 패턴을 구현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식생과 그런 디자인적인 패턴으로 초본 식생으로 하나의 태피스트리, 태피스트리를 만들어 보자가 주 식재 컨셉인데, 저도 바탕을 먼저 짰어요. 플라타너스의 숲이를 형상화한 이런 바탕 패턴으로 패턴을 짠 거죠. 그럼 제가 왜 네 가지의 사초를 썼냐면은, 색채 이론 중에 우리가 보이는 이 녹색이 그냥 다 녹색인 것처럼 보이지만 햇빛이 이렇게 때려주면 황록색으로 변하기도 하고 밤에는 청록색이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빛과 그림자를 좀 형상화를 했기 때문에 이 빛에서 떨어지는 거를 빛이 없어도 그런 빛과 그림자의 느낌 나게 저 풍지초의 황록색이라든지 요 보이는 맥문동의 짙은 녹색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좀 더 밝은 레모타 사초라든지 좀 더 짙은 꼬랑사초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사초 매트릭스를 만든 거죠. 지금은 심어서 아직 볼륨감은 없지만 얘가 이제 하나의 매스감을 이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사초 매트릭스를 만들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어떻게 보면 계절 식물을 심은 건데, 봄꽃은 이 보라색, 여름꽃이 이 분홍색, 가을꽃이 노란색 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초가 육십 퍼센트고 계절 식재가 사십 퍼센트일 때, 오십 대 오십일 때, 그리고 사십 대 육십일 때, 이거 보면은 이 사초의 느낌이 거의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오십 대 오십이 제일 좋겠구나 라는 판단을 해가지고 이 패턴을 잡고 수량을 잡고 그리고 전체적인 그 밀도가 나온 상태에서 식재를 짰어요. 지금 이제 꽃이 다 져서 없지만 홑꽃으로 피는 우리나라 자생 참작약, 헐떡이풀 티아렐라, 꽃이 지금 졌지만 얘는 플록스. 그래서 여기가 보시면은 봄꽃이 그룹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봄꽃 군락. 그러면 얘는 뭐죠? 얘는 이제 꽃 피려고 하는 건데 흰색 노루오줌인데 뒤에는 곰취, 호스타도 있고. 그럼 얘네의 특징은 또 뭘까요? 여름꽃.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식물을 그룹으로 심기는 하는데 이 그룹 안에 여러 가지 그 계절꽃들이 믹스돼서 하나의 볼륨을 이루게끔. 그리고 이제 여기 올라오는 요런 거 아스터 종류인데 가을이 되면 이제 얘가 구름처럼 이 보라색 꽃이 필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는 뻐꾹나리가 이제 필 테고. 그래서 여기는 가을꽃 군락. 계절적으로 계속 변화하는 경관을 저는 보여주고 싶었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잎이 아주 넓은 요 식물, 요게 박새라는 식물인데, 박새가 우리나라 저 강원도나 덕유산 이런 데 가면은 초봄의 경관을 보여주는데 아주 되게 특징적인 식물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어렵게 구해서 이렇게 우리나라 숲의 느낌을 내고 싶어서 박새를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요 식물, 요 식물이 뭔지 아시는 분? 나리인데 왜 나리를 심었냐? 지금 저기 네스팅 같은 경우 지금 심어진 꽃들이 대부분 양지성 꽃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숲의 경관에는 서식처적으로 맞지는 않는데 그래도 딱 정원의 맥락에서는 지금 연출하기 너무 좋죠. 근데 저는 숲정원이기 때문에 사실 화색이 여름에 막 화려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특히 우리나라 자생종으로 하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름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숲의 느낌을 잘 낼 수 있는 수종이 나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리가 막 주황색도 있고 되게 화색이 많잖아요. 근데 빛과 그림자라는 컨셉이 가장 부합하는 요 정도는 그래도 우리 톤에 맞을 것 같다 해서 섬말나리라는 식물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름은 이 나리와 어떻게 보면 호스타와 그리고 좀 더 풍성한 잎, 그리고 지금은 빛이 없지만 이제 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그런 분위기로 좀 연출을 해보고 싶다. 그리고 딱 봐도 노루즘 품이 엄청 좋죠. 이거 삼십 센티미터짜리 심었는데 하나에 삼만 원짜리 심었습니다. 엄청 비쌌다. 요거는 제가 아까 고사리 많이 고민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조금 이 질감이 사초처럼 많이 갈라지고 좀 더 섬세한 느낌을 주는 약간 레이스 같죠. 또 물론 우리나라는 겨울이 되게 추우니까 그 상록성이 완전 유지되지는 않겠지만 그럼에도 좀 상록성 고사리에 해당되는 일색 고사리를 심었다. 홍진의 고사리도 고민을 했고 가느잎 처녀 고사리도 고민을 하긴 했는데 이 톤에서는 얘가 어울릴 것 같다. 마지막까지 고민을 했어요. 근데 결국 제 픽은 얘다. 그리고 요거는 곰치인데 곰치 중에 원예종으로 나온 품종이에요. 더 로켓이라는 품종인데 화축이 이렇게 올라오면 로켓처럼 막 이렇게 높게 솟을 거다. 그래서 공간의 입체감이 좀 더 생길 거다. 잎도 너무 좋죠. 그리고 얘는 어떤 식물인지 아시겠죠? 맥문동인데 흰꽃 맥문동이에요. 맥문동이 어떻게 보면 되게 흔한 소재고 잘 안 쓰긴 하지만 저희 사초 매트리스라는 컨셉에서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흰 노루즘이 먼저 이렇게 여-, 초여름에 폈다가 늦여름에는 이 흰꽃 맥문동과 흰색 대상화가 이렇게 펼쳐지는 어떤 그런 풍경을 그리고 있다. 잘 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아주 일부 scatter 식물, 이런 원추리들도 이렇게 몇 개 놨어요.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재미 요소를 좀 넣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식물이 죽은 게 아니고 복수초라서 춘계단명식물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꽃피고 쓰러지는, 근데 내년에 다시 올라오는. 그래서 제가 부분 부분 설명을 드렸는데 식재 컨셉의 핵심이 또 있는데 뭐냐면은 이 피나물은 우리나라 숲에서 딱 노란색으로 꽃피는 가장 대표적인 식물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티아렐라나 플록스나 이런 게 고향이 미국 북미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플라타너스 자체가 북미 식물이고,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 땅이고, 그래서 저는 이 정원에서 주안점을 둔 게 북미 식물들, 플라타너스가 원래 자라는 북미 식물과 우리나라 자생식물을 잘 믹스를 해서 어떻게 보면 이 제삼의 자연, 정원이라는 숲에서 느낄 수 있는 새로운 식생의 풍경을 만들어 보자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막 최대한 유럽 식물도 안 쓰고 딱 이 플라타너스의 고향인 북미 식물과 우리나라 자생식물만 사용했다. 그런데 그런 자생식물도 완전 자생종을 쓰기보다는 이렇게 비비추나 이런 것처럼 좀 원예종을 했다. 그거는 제가 제 미감에서는 원예종을 좀 활용해서 더 정원의 느낌을 내고 싶었던 거죠. 그런 주안점도 있었고, 다른 정원과 다르게 우리가 또 이 정원을 만들면서 가장 주안점을 뒀던 건 이 공원 자체가 굉장히 이용도가 높고 우리는 숲 하부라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본질적으로 머물 수 있는 공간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다른 작가 정원과 다르게 너르게 통목 벤치를 둬서 앉아서 쉴 수도 있고, 그리고 저렇게 조그마한 티테이블도 만들고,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푸르른 녹음을 매일 일상의 자연처럼 즐기면서 조금 쉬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의도로 정원을 만들었고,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런 거 있죠. 티테이블처럼 생긴 거. 쟤는 새들이 물을 먹을 수 있는 수반, 코르텐 수반들도 만들고, 새 모이통도 놓고, 새집을 형상화한 조명도 있고, 사다리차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한 저런 새집도 있고, 아시겠지만 제가 완전 숙근초 홀릭이잖아요. 숙근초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 너무 구조감이 없으니까 저런 애들로 좀 수직적인 거를 좀 보완을 하자 해서 저런 걸로 했고, 저희는 새들도 머물고 이렇게 사람들도 머물고, 그리고 플라타너스도 되게 원래 고향처럼 쉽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보자 라는 개념으로 정원을 디자인했고, 딱 이 느낌이에요. 저희가 생, 생각한 빛이 떨어지고 어둠이 있고 풍부한 식생이 만들어내는 태피스트리 패턴, 이런 느낌의 편안한 느낌을 좀 즐기셨으면 좋겠다 라는 정원의 컨셉이 되겠습니다.